오늘은 윤성희의 단편소설인 남은 기억에 대한 류이경의 독서노트입니다. 나 강복자는 아들 내외가 남긴 손주를 7살 때부터 기르며 세탁일을 한다. 당시 부모를 잃은 충격으로 6개월이나 말문을 닫았고 학교에 입학하고서도 쉽게 적응하지 못했던 손주는 이제 9살이다. 아픈 남편을 뒷바라지하며 힘겹게 살면서도 손주 앞으로 조금씩 저축하며 살고 있지만 25년 전에 살았던 동네에서 야반도주하면서까지 진 빚은 아직 갚지 못하고 있다. 그러던 어느 날 돈을 빌려줬던 영순의 전화를 받는다. 영순은 현재 암에 걸렸고 그 소식을 안 날 친절했던 택시운전사에게 한마디 내뱉은 욕을 시작으로 그동안 자신에게 상처를 줬던 많은 사람들에게 욕을 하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면증과 함께 풀리지 않는 화는 좀처럼 가라앉지 않았고 오래전 돈을 빌려준 나에게 연락을 해온 것이다. 그렇게 만난 영수는 돈을 갚으라는 말 대신 내가 떠난 후 자신이 살아왔던 이야기를 하고 그동안 먹고 싶었지만 참아왔던 술과 치킨을 먹는다. 친절한 여자 택시운전사가 아들 하나를 힘겹게 키우며 산다는 말을 했을 때 영수는 자신을 돌이켜 생각했다. 어렵게 남편을 내조하며 살았지만 현재는 남편과 헤어지고 아들과 어렵게 살고 있는 자신을 그러면서도 영수는 빚을 갚으라는 말 대신 지금은 죽고 없는 남편의 오래전 내연녀와 회사의 총무과장을 찾아가 함께 욕을 해주자고 제안을 한다. 그렇지 않으면 빚을 갚으라며. 영수는 텔레비전에서 오래전 자신의 원수 같던 사람들을 보았고 현재는 도시 외곽 어느 곳에 국수집을 하며 거금을 버는 유명한 맛집을 한다는 것까지 알았다. 둘은 함께 그곳으로 간다. 둘은 채권자와 채무자가 아닌 오래전 한 동네 언니 동생으로 지내는 이웃처럼 정겹게 가는데 영수는 내 연녀에게, 나는 총무부장에게 욕을 하기로 한다. 손주는 배트맨처럼 망토를 두르면서부터 용기를 얻었다. 사실 나와 그 남자는 서로 욕을 하거나 욕들을 사이는 아니지만 서로 격이 없게 지내던 예전의 이웃처럼 돌아온 나와 영수는 그들에게 욕을 한다. 죽은 아들이 좋아했던 망토는 손주에게 용기를 주었고 용기가 없던 나도 그 보자기 망토를 쓰고 용기를 냈다. 영순과 나는 헤어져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돈가스를 사오라는 손주의 전화를 받는다. 이어서 세탁소에서 전화가 온다. 전부터 남편과 해오던 야구 선수들의 운동복 애벌 빨래는 이제 나 혼자 해야 하지만 먼지와 잔디로 물든 얼룩을 빨며 땀내를 맡는 일은 나에게 오히려 즐거운 일이다. 아직 어린 손주가 이 운동선수처럼 훌륭하게 자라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한 것이다. 아파트 단지 시장에서 손주에게 줄 돈가스를 사서 집으로 가는 길에 나는 놀이터에서 물총놀이를 하는 아이들을 보게 된다. 나는 다가가 내 명치 부분을 물총으로 쏘아달라고 한다.
여러 아이가 쏘아대는 물총으로 내 옷은 물에 흠뻑 젖는다. 아이들이 이제 시원하냐고 묻는다. 이 작품은 총 4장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장마다 분량과 시점이 제각각이다. 3인칭 영순의 시점으로 시작한 1장과 2장에서는 1인칭이었다가 중반부터는 영순과 나의 시점이 혼재되어 있다. 3장, 4장이 다시 1인칭으로 돌아왔지만 시점에 대해 잘 알고 쓴 작품으로는 보이지 않는다. 1인칭 관찰자 시점이거나 영순과 강복자의 3인칭 교차 시점으로 쓰는 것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